네, 모의고사 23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3번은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골라라. 예, 한번 들어가 보자. 첫 번째 문장. The most remarkable and unbelievable consequence of melting ice and rising seas is that together they are kind of a time machine so real that they are altering the duration of our day. 우선은 얘들아, 여기서 모르는 단어는 없어야 되지 않겠니? 단어 한번 공부해보자. 아, the most remarkable and unbelievable consequence까지 읽었지. 가장 remarkable, 놀라운, 뭐 주목할 만한 이런 뜻인데 가장 놀랍고 그리고 unbelievable, 믿을 수 없는 결과. 여기 result가 consequence가 이제 결과라는 단어야. consequence, 결과. 됐니? 자, 천천히 따라와 봐. melting ice, 녹고 있는 얼음이야. 우리 남극이나 이제 북극에 빙하들이 녹고 있잖아. 녹고 있는 얼음, 그리고 상승하는 바다들이야. Sea에다가 이제 복수형을 쓴 거는 뭐 태평양, 대서양 이런 바다들을 이제 복수형으로 쓴 거지. 알겠죠? 자, 다시 한번. 이것도 병렬 느낌이 보이죠? 녹고 있는 얼음, 상승하는 바다. 자, 그래서 물론 이런 문제가 나올 수는 있겠지. rising이냐 이제 raising이냐. 사실 이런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문제치고는 너무 쉽잖아. 예. 어쨌든 녹고 있는 얼음, 상승하는 바다에 꾸며주겠지. 뭐 가장 놀랍고 예, 믿을 수 없는 결과. 주어라고 적어. 그리고 is가 동사야. 이게 뭐뭐이다. 그 that 나왔지. That은 뭐다? 접속사잖아. 뒤에 또 완벽한 문장 나오겠죠? that이 접속사고 together. Together는 이렇게 합쳐져서라는 부사야. 이게 뭐가 합쳐졌는데? 여기 melting ice와 rising sea 이 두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they are a kind of time machine. 그들은 일종의 타임머신이 된다라는 거야. 타임머신. Time changer. 시간을 바꾼다라는 거야, 얘네들이. 그리고 그것은 so real that 이게 장난이 아니고 이게 무슨 너무 이게 사실적이어서 they are altering. They 계속 이 they는 뭘 말한다? 앞에 있는 melting ice와 rising seas를 말하는 것이. 그것들이 alter 뜻이 뭐다? 바꾸다 이 말이야. 바꾸다. alter 뭐를? 우리 하루의 duration 기간을 바꾼다. 하루가 23시간이 아니라 24시간, 25시간, 26시간 뭐 이런 식으로. 왜 내가 23시간이라고 했냐면 옛날엔 하루가 23시간이었대. 뒤에 가면 나와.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문법적으로 이렇게 문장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 So real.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해. 여기다가 관계대명사 which와 is가 생략되었다. Which is so real. 자, which가 앞문장 전체를 받아버리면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되잖아. 이해됐니? 앞문장 전체를 받고 이렇게 흘러간다. 생략되었다. So that 구문이야. So that 구문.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한다. 그리고 the duration of our day. 요거 이제 빈칸 넣기로 나올 수 있고 항상 시험이 어떻게 나올지를 한번 상상하면서 접근해 보면 더 재밌지 않겠니? 그러면 it works like this. 그것은 이와 같이 작동한다 이랬는데 얘들아, 여기서 it 그것이 뭘 의미하는지 그것이 뭘 의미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 한번 적어봐, 너희들이. 자, 적어봤니? 바로 뭐야? 녹는 얼음과 상승하는 해수면이 하루의 길이를 바꾸는 거. 그 다음에 work는 작동하다. 자동사로 쓰였으니까 작동하다지. 그래서 어떻게 작동한다? 이와 같이 작동한다 이 말이야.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작동할 수 있다 이럽니다. 이렇게 작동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뭐가 나오겠니? 왜 상승하는 해수면과 녹는 얼음이 하루의 길을 바꿨는지 거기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겠지. 자, 그 다음 문장 가보자. As the glaciers melt and the seas rise, gravity forces more water toward the equator. 봐봐. As the glaciers. 이해를 잘해야 돼. 빙하 있지. glacier가 빙하야. 빙하고 빙하가 녹아. 이제 빙하를 복수형으로 씁니다. 그리고 바다도 복수형으로 써요. 빙하가 녹고 그리고 바다가 상승하면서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얘는 뭐겠니? 접속사잖아. 접속사. As 뜻이 뭐야? 뭐뭐 하면서지. 뭐뭐 하면서 gravity. 이 gravity를 이 문장의 주어로 쓰고 그 다음에 이 forces를 동사로 쓴 거야. 그러면 중력이 forces 뜻 적어내. push한다 이 말이야. force는 강제로 밀어낸다 이 말이야. 더 많은 물을 어디로? 적도를 향해서. equator가 적도입니다. 적도. 적도 쪽으로 밀어낸다. 이게 선생님 무슨 이야기예요? 왜 적도 쪽으로 가냐 그러는데 내가 과학쌤은 아니잖아. <laughs> 아닌데 내 생각에 말이야. 이게 적도가 우리가 이제 이 길이가 있잖아. 이 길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지구가 완벽한 원이 아니야. 완벽한 구가 아니야.
요게 여기 동서의 이 둘레가 남북의 둘레보다 더 길어. 더 길어. 약간 이렇게 좀 길어. 그럼 이쪽이 아무래도 중력이 강하지 않겠니? 한 42km가 더 길대. 그래서 그 미세한 차이지만 42km가 또 미세한 차이는 아니지? 이게 적도 쪽으로 이제 물이 이쪽이 좀 더 중력이 강하니까 적도 쪽으로 물이 이렇게 흘러와서 이렇게 배불뚝이가 되는 거지. 배불뚝이. 오케이? 뭐 대충 그렇게 한번 이해를 하면 안 되겠니? 그렇게 좀 이해를 하자. 부탁해. 자, 그러면 이 문장은 다 이해되죠? 그 다음 가보자. 그 다음 문장. This changes the shape of the earth ever so slightly, making it fatter around the middle, which in turn slows the rotation of the planet similarly to the way a ballet dancer slows her spin by spreading out her arms. Wow. 자, 그러면 보자. This changes. 이것은 바꾼다 그랬어. 항상 우리 앞문장을 잊어버리지 마. 어? 앞문장에 뭐라 그랬니? 또 반복해봐. 빙하가 녹아. 그리고 해수면이 상승해. 그러면 중력이 어떻게 한다? 그 막 녹은 물들을 어디로? 적도 쪽으로 밀어낸다 그랬지. 그럼 이것이 바로 그 내용이 되겠지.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글의 순서라든지 문장 넣기 할 수 있는 거지. 이것이 changes, 변화시킨대. 뭐를? 지구의 shape, 모양을. 계속, ever는 계속 조금씩 변화시키는데 나오잖아. 정말 slightly, 뭐니? 약간씩 이렇게 변화시키면서 making, 요거 분사구문이잖아. 얘들아, 이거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고, 분사구문. 내가 설명을 해주면 and it makes인데 분사구문 치우고 치우고 ing 붙이는 거 아니면 which makes로 바꿔 적어도 괜찮아? 그리고 그것은 만든다. 뭐를? It. it이 의미하는 게 뭐야? 지구야. 지구를 fatter, 더 뚱뚱하게 만드는데 어디를? Around the middle. 그러니까 around the middle이니까 적도 쪽이지. 가운데 쪽이니까. 가운데 둘레니까. 그런데 얘들아, 요거 한번 봐봐. 이거 정말 예술이지 않니? Fatter, flatter. 자, fatter는 더 뚱뚱한 거고 flatter는 뭐야? 더 평평하게 만든다 이 말이잖아. 이런 거 이제 어휘 문제로 나올 수가 있지. 야, 이거 정말 어휘 주의하시고요. 아시겠죠? 이런 거 나오면 뭐 대박이지. 그리고 자, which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지. 이런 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that 쓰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that을 쓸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문법적으로 대비하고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그거 어디까지 왔어? 지구의 가운데가 뚱뚱해지는 것이 in turns. 자, in turns 필기해. 그 필기해, 필기해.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slows에 왜 s가 붙어? 자, 쌤이 이거 and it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단수니까 s 붙여야지. Slows, slows가 뭐야?
느리게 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어휘 시험에 나올 수 있어. Quicken 쓰면 안 된다는 거지. Quicken 쓰면 안 돼. Quicken은 빠르게 한다 이 말이잖아. 뭐를? 행성의 로테이션, 행성의 회전을 늦춘다. 야, 무슨 얘기야? 회전이 빨리 돌아가다가 이게 뚱뚱해지니까 천천히 돌아갈 거 아니야? 그러면 어때? 하루의 길이가 길어지는 거지. 길어지는 거지. Similarly to the way. 자, 형광펜 해볼까요? Similarly to the way. 뭐뭐와 유사한 방식으로. 자, 필기하고. 자, similarly to the way. 통째로 외워. 물론 이 the way가 the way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뭐 관계부사 how가 생략된 거고 뭐 이런 게 나와 있어. The way와 how를 함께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좋아. 그래서 이제 발레 댄서. 우리 발레 무용수가 완벽한 문장 나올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그녀의 회전을 느리게 하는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뭐 어떻게 함으로써 그녀의 팔을 뻗어. 뻗으면 중간 부분이 커지잖아. 그러면 회전이 아무래도 이렇게 도는 것보다는 이렇게 도는 것이 느려지니까. 오케이? 자, 여러분들 결과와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 문장 가봅시다. This slowdown isn't much, just a few thousands of a second each year. But like the barely noticeable jump of rising seas every year, it adds up. 그 다음에 the slow down이 이제 명사야. 감속이라고 적어. 감속, 속도가 느려지는 거. 감속이 isn't much, 많지는 않아. 이게 그렇다고 지구가 갑자기 뭐 적도가 뚱뚱해지는 게 하루아침에 그러는 게 아니라 just a few thousands of a second. 자, 요것도 밑줄 쫙 그어두고 몇 천분의 1초라고 적어. 그 통째로 외워. 야, 1초도 짧은 시간인데 그 1초를 또 몇 천분의 1초니까 되게 0.00 이렇게 1초 되겠지. 몇 천분의 1초 매년. 이게 매년 조금씩 늘어나는 거야. 하지만 like 뭐뭐와 마찬가지로 그랬습니다. Barely가 뜻이 뭐냐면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거의 없는 이런 뜻이야. The barely noticeable jump. 거의 알아차릴 수 없는 jump가 명사로 쓰였어. 증가라고 적어, 명사. 뭐의 증가처럼. 매년 상승하는 해수면의 증가처럼. 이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서서히 서서히 증가하는 것이. 그것은 adds up, 증가한다 이랬습니다. When dinosaurs lived on the earth. 우리가 공룡이 지구에 살았을 때, 그죠? 몇십만 년 전에 공룡이 지구에 살았을 때, 100만 년 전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하루는 지속이 되었대요. 겨우 23 hours. 아, 하루가 23시간이었대. 근데 이제 24시간이 된 거지.
지속되었다. 동사로 쓰였죠. 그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충분히 제 설명을 듣고 잘 이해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이제 빈칸 추론 좋아요. 빈칸 추론. 이런 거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it이 의미하는 게 뭐냐, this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런 것들을 잘 봐두시고, 단어, fatter, flatter 이런 단어도 잘 봐두시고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이 문제의 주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원래 이 문제의 정답이 5번이었잖아, 그지? 5번에 보면 임팩트가 영향이야. 그래서 녹는 얼음과 상승하는 이 바다가 하루의 length, 길이. 아까 duration이었잖아, duration. 여러분들 앞에서는 duration이 길이었지, 그지? 이거에 미치는 영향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임팩트 대신에 effect라든지 아니면 influence 이런 동의어도 쓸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이제 기후변화는 하루의 길이를 바꿀 수 있는 놀라운 결과, 놀라운 영향을 미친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23번 문제 제대로 공부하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